자, 요게 피보나치 수열이야.
네.
뒤에 두 녀석을 더하면서 하는 거. 즉 A1이 뭐지? 2, A2가 3 이렇게 되지.
2요. 네.
얘는 5, 요거 두 개 더하면 얘가 생긴다니까.
4? 아, 네.
얘는
8이요.
요거 두 개 더하면 요거. 다음은 뭐 이렇게 되더란 말이야.
13.
3이 없어졌다. 이런 식으로 오더란 말이야.
네.
그러면 AN은 요렇게 넘기니까 AN 더하기 2 빼기 AN 더하기 1 이렇게 되네. 얘를 요리로 넘기면, 그치?
네.
그래서 요거 분의 요거는 얼마야? AN 더하기 1분의 1 이렇게 되지?
네.
요거 분의 요거는 AN 더하기 2분의 1 이렇게 되지? 잘 안 돼. 지금 요거잖아. AN 더하기 1에 AN 더하기 2, AN 더하기 2 빼기 AN 더하기 1 이렇게 되잖아.
네. 네.
분리시키면 요거 분의 요거 빼기 요거 분의 요거잖아.
네.
잘 안 돼.
아, 돼요, 돼요.
그럼 요거 약분돼서 AN 더하기 1이고 요거 약분돼서 요렇게 나올 거 아니야. 야, 이 똥개야, 이거라고. AC분의 A 빼기 C 이거 어떻게 되니? AC분의 A 빼기 AC분의 C 이렇게 될 거 아니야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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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그러면 C분의 1 빼기 A분의 1 이렇게 될 거 아니야.
네네네. 네.
무슨 생각하고 있어요? 됐어?
네.
얘를 어떻게 한대? N은 1부터 무한대까지 이렇게지?
네.
1로 A2분의 1 빼기 A3분의 1 이렇게 되지?
네.
2 넣으면
A 3분의 1 마이너스 A 4분의
A3분의 1 마이너스 이렇게 쭉 가다가 제일 끝에는 AN분의 1 빼기 AN 더하기 2분의 1 이렇게 될 거 아니야.
A. 네.
그럼 여기서 붙은 놈끼리 없어지는 게 보여 안 보여?
보여요.
근데 AN 더하기 2분의 1은 이 수가 앞에 거 두 개씩 더하면 어마어마하게 큰 숫자가 되겠지. 잘 안 돼.
아니요, 돼요.
요거 두 개 더하면 벌써 21이 되고 기하급수적으로 커지잖아.
네네네.
그럼 얘는 무한대분의 1이니까 0으로 가서 없어진다고.
아,
그래서 요거만 남는 거야.
아, 3분의 1?
답은 3분의 1 요거만 남겠지, 그지?
음, 네.
오케이?